어, 이십이 위가, 아, 이게, 이게 좀 의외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산울림보다 더 위라고?
어,
델리 스파이스의 차우차우인데, 이 델리 스파이스의 차우차우 이 스타일, 이 스타일의 밴드가 정말 이천 년대 초반에 정말 많았어요.
음. 하, 범람했죠.
범람했죠. 그리고 그 밴드들이 어떤 이 롤모델로 삼는 밴드가 이 딱 델리 스파이스하고 스매싱 펌킨스 이런 느낌, 이런 느낌들.
델리 스파이스. 어.
그걸 생각해보면 이 한국 인디씬에 어 롤링스톤이 나름 한국 인디씬에 그래도 좀 이 좀, 좀 보는 게 좀 있나?
어.
라는 느낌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이제 이- 얘네들이 보는 이제 독특한 관점, 어, 파급력에 대한
예. 십사 위가 신중현, 신중현과 엽전들의 미인.
엽전들의 미인. 예.
아, 미인이 천구백칠십사 년 노래인데, 야, 진짜 이 노래는 뭐 아시다시피 원래 신중현 씨가 이때 이제 서른이 이제 마흔이 다, 다 돼가시는 어, 그 나이라서, 근데 중간에 계속 뭐 수많은 밴드들을 시도하셨는데 어, 본인이 프로듀싱 하시는 다른 뭐 김추자 씨라든가 뭐 이런 양반들은 다 잘 됐는데 본인만 밴드 하면 계속 안 되는 거야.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자빠지는 거야. 그렇지. 그때 기준을 볼 때 아저씨가 나와갖고,
그때 나이에 삼십이면은 뭐 거의 할아범 취급했죠, 뭐.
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십 년대 무슨 전국 노래자랑을 봤, 봤는데도 삼십팔 세인데 대머리세요 막 이렇게 되게 많이 늙었어.
어,
그래서 소속사 사장한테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는 없어.
네.
너 좀, 요즘 마흔이야. 정신 차려.
네.
신중현 씨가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서러워서, 하, 씨발. 그게 돈이 중요하냐, 씨발. 야, 밴드, 야, 씨발, 엽전, 아우, 진짜 엽전 새끼들 안 돼, 씨발. 이렇게 해서 엽전들이 졌다는 어떤, 어떤 소문도 있어요.
어. <laughs>
혹은 우리가 지금은 잘, 잘들 모르실 텐데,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서로를 이렇게 자조할 때, 아유, 조센징 혹은 뭐, 아유, 엽전 새끼들은 안 돼.
예. 어. 아,
그래서 뭐 거기서 온 게 아닌가라는 그게 있는데, 근데 그게 이 정말 미인이 정말로 저희는 사실 좀 체감을 좀 못하지만 거의 엘비스 프레슬리 처음 떴을 때 그런 느낌이지만 이때 정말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편색. 어.
음,
남녀노소가 진짜 동네 꼬마에서부터 막, 막 노인정 할아버지들까지 그냥 다 띠리리리 띠리리 뭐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지. 맞아.
아마도 대한민국에서 락 음악으로서 전국적인 어떤 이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이런 히트란
음,
현상이죠, 현상.
거는 처음이자 마지막인.
음.
그리고 지금 임영웅 씨가 거의 뭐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지만 우린 잘 모르잖아요 또.
그렇죠.
음,
예. 우리 또 그 임영웅 씨 팬분들이 또 워낙 또 사람들이 좋으셔서 건행해야 됩니다 진짜.
그렇죠. 네.
여하튼, 하여튼 아마 락 음악으로서 하여튼 전 대한민국 전국을 어떤 사로잡은
화합으로 만든.
음,
처음이자 마지막 곡이다.
<laughs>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기가 무색하게 구 위가 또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네요.
그러게요.
뭐 근데 이건 또
음.
음.
서태지와 아이들의 어떤 이 영향을 진짜,
그쵸.
굳이 얘기해나, 해야 되나 싶은 부정할 수 없는 임팩트가 있죠.
예. 아, 서태지 정말 뭐 그렇죠. 뭐 표절 얘기도 많았고 뭐 하여튼 뭐 등등등 많았고, 심지어 뭐 이름이 태지가 일본 엑스재팬의 타이지에서 따왔던 뭐 등등의 어떤 역시 유명하니까
네. 타이지다. 어, 서태지, 서태지 앤 보이스와 뭐 비스티 보이스다.
별거 다 있어요. 그렇습니다. 뭐 등등 뭐 말, 말 많았지만 이 영향력을 무시할 수가 없다.
뭐 그래요. 예. 네. 갑시다. 이거, 이거, 예.
갑시다. 예, 갑시다. 자, 이제는 그냥 육 위부터 갑니다.
육 위부터.
블랙핑크의 뚜두뚜두가 육 위예요.
뚜두.
아, 이 뚜두뚜두라는 노래가 블랙핑크한테도 굉장히 어떤 이 어떤 뭐라 milestone이 되는 노래였는데, 그래서 그런지 제가 보기에는 블랙핑크가 그 뒤에는 계속 뚜두뚜두랑 똑같은 노래를 계속 만들고 있어요.
아, 이게 서태지를 넘었나요? 음. 네. 아, 그래요?
비슷해.
뚜루뚜루 How you like that 따라다따 따라다따.
어, 예, 예. 어, 어, 그러니까 다 똑같아요. 근데 이 스타일 또 제가 보기에는 여자 아이들이 그 스타일을 좀 또 똑같이 그 악곡을 따왔어.
예. 오.
그래서 그냥 서로 목소리만 다른데 하여튼 이 악곡을 다 그냥 다 써. 마치 이 포토샵 템플릿처럼 어떤 자리 잡은 그런 노래가 아닌가. 아, 저 우리 락도 사실은 아, 에이씨디씨의 짜자장 짜자자장 이게 또 이게, 이게 템플,
그래, 그런 거 하나 있으면 거기에서 또 이제
아,
템플릿이잖아요.
어.
아, 그렇죠.
케이에이씨디씨라고 하니까 조금 이해가 되네요.
아, 그런데 블랙핑크가 이제 케이에이씨디씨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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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렇네요. 케이에이씨디씨.
<laughs>
오 위 조용필의
오 위가 아,
조용필
단발머리. 근데
단발머리.
단발머리.
저는 이게 좀 애매하긴 해요. 물론 조용필이란 존재가 정말 아니, 대한민국 전체 그리고 그때 일본에서도 활동 많이 해서 어떤 성과를 거둔 분이지만 사실 조용필 이후 조용필은 없잖아요.
음. 네. 없죠.
조용필 형님께서 인정하는 후배들 있잖아요.
네.
뭐 이승철, 이승철 씨라든가, 아, 조용필 형님은 이제 위대한 탄생, 이승철 형님은 황제 밴드, 또 이승환 형님이 또 어, 조용필 형님에게 직접 인가를 받으셨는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또 이승환 밴드 딱 이렇게 자기 밴드를 딱 꾸리는, 밴드를 꾸린다는 거, 그게 어떤 우리가 동등한 밴드가 아니고 니네 밑에 있어, 마이클 잭슨처럼.
네. 네. 어. 네.
네.
음.
대신 난 니네한테 월급 줄게.
음.
이걸 할 수 있다는 가수가, 이걸 할 수, 가수가 그걸 할 수 있다는 게 최고의 가수라면은 딱 내 전속 밴드 데리고, 어?
하긴. 하긴. <laughs>
딱 같이 음악 딱 만들고, 딱 넌, 너희는 내, 나를 위한 음악만 딱 만들어.
어.
딱 이걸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예, 대한민국 어떤 진짜, 진짜 어떤 가-, 가수의 진짜 고참 가수의 어떤
음. 그런 멋있는 그 위엄을 만들어냈다.
음,
관록을 보여줬다.
아,
사회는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다 잘 하시는 비티에스.
네.
비티에스입니다.
비티에스가 봄날. 뭐 비티에스는 뭐 더 이상 말할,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네.
네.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훌륭하니까.
아니 왜요? 훌륭한,
어,
훌륭하니까
아, 그, 뭐, 누를
어,
말할,
끼칠 뿐이에요. 더 말을 해봤자.
어,
삼 위가 아이유.
어.
아이유의 좋은 날인데, 야, 이거는 사실 좋은 날 처음 들었을 때는, 아, 충격은, 아, 또 이 삼 단 고음 때도,
네.
그쵸.
어, 노래가 너무 좋은데 뒤에 삼 단 고음을 해.
그렇지.
그걸 라이브에서 그냥
아, 진짜. 그러니까요. 이때까지만 해도 아이유 씨가 굉장히 눈이 맑았거든요.
네.
웃상이었는데, 이 뒤부터 이제, 이제 아이유 씨가 약간 좀 컨셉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음, 바뀌었죠. 그쵸.
죄송하지만 저는 아이유는 좋은 날 하나밖에 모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죄송하지만.
아,
그렇군요. 사실 그 전에는 <clears throat> 아이유 씨가 이제 십 대 시절에 깨방정으로 유명했잖아요.
음, 음.
깨방정과 업텐션, 오버텐션으로 굉장히 유명했는데,
아, 이게 그 가요 프로그램 비제이
그쵸.
예, 그, 그런 거 할 때 거의, 거의 노홍철이었어요, 그냥.
보고 그런 거 할 때, 사회 볼 때, <laughs> 그걸 다르게 얘기하면 아티스트 필을 좀, 예,
예. 그러니까, 아, 그렇죠. 아티스트 필 나니까.
완전 성격이 바뀌었죠.
성격이 바뀌었죠.
노래 성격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뭐 아이유 본인 이걸 굳이 의의를 찾자면은 어쨌든 기, 예전에는 여자 가수 하는 어떤 그런 특히, 특히 여자 가수죠.
음,
여자 가수들이 어떤 뜨는 방법은 뭐 섹시 어떤 그런 걸 강조한다든가 아니면 뭐 깨방정 이렇게 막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사실 음악 외적인 그런 것들을 어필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 아이유 씨가 이 노래로 어떤 딱 발판을 마련하고 그 뒤부터는 진짜 뮤지션의 길을 가는, 그래서 그 뒤에 어떤 여성, 많은 여성 뮤지션들에게 어?
네네네, 음, 음,
나도 아이유처럼 저렇게 가도 좀 우울하게 가도 되는구나, 내 마음속에 있는 얘기 꺼내도 되겠구나.
음, 음.
아 진짜 꿈은 롤링스톤이 꿔주고 해몽은 제가 다 해주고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어, 롤링스톤 보고 계시면은 예.
아.
롤링스톤에서는 아 뭐 그냥 한 건데 <laughs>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자 그리고 뭐 아까 일 위는 소녀시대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 위가 이건 뭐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위가
이 아이돌이라는 어떤 정말 큰 캐파를 또 지금까지 만들어낸 어떤 그룹이기 때문에 어, 에이치오티의 캔디.
시금석이죠. 핫.
캔디.
그렇죠. 이게 캔, 이 전사의 후예가 아니라 캔디라는 점에서 절대 다수의 대중을 포섭하기엔 역시 캔디다.
어. 음. 캔디였다. 예, 예.
이거다, 이거.
아,
이거다.
<laughs>
앉아가지고 뛰는 그거.
앉아서 그거 하는 거. 아, 이, 이거 하나 갖고 또 이 삼십 분 넘긴 것 같은데.
그러게요.
예.
오늘 에피소드 몇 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 이 삼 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예.
예.
지금까지 오버그라운드였고요.
<laughs>
<laughs> 이제 그냥.